안녕하십니까. 유월 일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주말을 잘 보내고 월요일 장이 시작됐는데요. 음, 오늘은 제가 완전히 역방향을 탔습니다. 시장 흐름도 파악이 안 됐고, 어, 매매하는 종목들도 어, 제대로 안 됐고, 어, 매매한 종목이 제대로 안 됐다기보다는 그 단타 쪽으로 어, 괜히 들이대다가 <laughs> 상처만 입었습니다. 역시 단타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 첫날이라서 손실을 보고 싶지 않아서 음, 손실 봤던 부분을 만회하기 위해서 너무 좀 무리하게 하다가 손실이 조금 더 커진 것 같고요. 어, 그, 오늘은 반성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해외 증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금요일날 미 증시가 다우가 영 점 영칠 하락이었고 나스닥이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저, 그 어떤 영향이 있었느냐 하면, 어, 원래 그 우리나라 증시가 그 크게 못 올랐었죠, 금요일날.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에서 악재가 트럼프가 그날 금요일날 이제 중국에 대해서, 어, 한마디 하겠다고 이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 중국과의 무역 협의를 깨버린다거나 이런 좀 강경한 목소리가 나올 줄 알고, 그래서 그걸 조심하느라고 그 증시가 좀 하락적으로 방향을 잡고 있었는데, 어, 막상 그 트럼프가 중국 관련한 발언을 한 내용이 별게 없었다는 거죠. 어, 홍콩의 특별 지위를 박탈한다는 이 이야기가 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미중 무역 합의에 대해서는 말 자체를 안 꺼냈다는 얘기죠. 그래서 금요일날 제가 방송할 때 그 얘기 했는 것 같은데, 지금 미국에서 중국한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 홍콩은 원래 그 중국으로 반환이 됐기 때문에 이제 중국 영토가 돼버렸다는 겁니다. 단지 오십 년 동안 그 홍콩을 자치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그 중국에서 건드리지 말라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하고 넘겨줬는데, 중국에서 홍콩 보안법 뭐 이렇게 해서 홍콩을 통제하는 듯한 모습이 나오니까 어, 서방 세력들이 반대를 했었는데, 어, 그 부분을 완전히 그 막을 수 있는 명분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남의 나라 땅인데, 중국 땅인데 거기서 중국에서 뭐 그 완전히 뭐 그 체제를 없애버리는 것도 아니고, 보안법이라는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그렇게 주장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홍콩도 우리의 땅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어떤, 어, 법을 제정을 하는 거다 이런 쪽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면, 어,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 고민해서 나온 게, 어, 홍콩에 부여됐던 그 경제적인 어떤 지위들을 전부 다 박탈을 시켜서 중국처럼 이제 대하겠다 이런 얘기죠. 그럼 이제 홍콩에 있는, 어, 많은 서방 기업들이 싱가포르라든가 뭐 해외 쪽으로 빠져나가는 이런 현상이 나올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큰 악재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미중 무역 합의 깨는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 미중 간의 무역 전쟁 이렇게 해서 심각한 하락 요인이 되는데 이 부분을 언급 안 했기 때문에 어, 미중 간의 갈등 부분이 표면화돼서 뭐 어떤 싸울 만한 끈기 근거가 없어져 버렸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악재가 해소됐다 이런 의미로 음, 그 증시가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그 다음 이제 주말 동안에 어, 흑인 사망과 관련해서 미국에서 이제 그 시위가 어, 폭력적인 시위, 폭동 뭐 이런 쪽의 시위들이 많이 확산되면서 그 부분이 또 좀 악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시위대가 상점 몇 개 턴다고 해서 경제에 큰 어떤 영향은 어, 없을 것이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악재들이 어, 시장에 거의 반영이 안 되면서 어, 미국 선물 지수가 플러스 영 점 삼 정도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어, 이걸 빌미로 해서 국내 증시가 많이 올라가 버렸습니다. 지금 코스닥이 한 삼 퍼센트 정도 급등해 버렸고요. 어, 코스피 지수가 그래서가 일 점 칠오 퍼센트, 어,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외국인 기관 공인 매수가 들어왔고요. 어, 그래서 코스닥 양쪽 다 외국인 기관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뭐 폭발적으로 많이 들어온 건 아닌데, 어, 계속 매도하고 있다가 매수가 들어오니까, 어, 매도 물량이 별로 없어서 손쉽게 그냥, 어, 위로 올라가는 모습, 어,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이 계속된다면, 어, 이 하락할 때 계속 매수했던 일명 동학개미, 어, 쪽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도 살짝 받습니다. 그래서, 어, 이왕이면 개인들이 돈을 많이 버는, 그러니까 국내 증시가 위로 상승을 하면서, 어, 보유하고 있는 개인들이, 어, 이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장이 왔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지금 완전히 방향을 위쪽으로 틀어버렸습니다. 어, 미국에서 폭동 시위가 일어나면서 악재라고 생각하는 이 시점에, 어, 분위기가 어, 좀 안 좋은 쪽으로 생각하는 이 시점에 이제 강하게 매수가 들어와서 물량을 싹 걷어가는 그런 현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어, 완전히 상승 쪽으로 방향을 돌려버리는, 에, 악재가 다 사라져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코로나 부분이, 어, 이제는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더라도 별로 신경 안 쓰고, 어, 경제활동을 재개하겠다 이런 쪽으로 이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 확진자가 늘어서 뭐 걸리면 병원에 가서 치료하고 뭐 이런 쪽으로 어떤 심각한 유-, 유행성 독감 이런 개념으로 지금 이제 치부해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쪽 부분이 크게 악재로 작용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부분 빼버리고, 어, 미국의 흑인 폭동 이 부분도, 어, 트럼프가 한마디 할 줄 알았는데 지금 오늘 트럼프가 조용했거든요. 그러니까 갈등을 자꾸 유발한다고 사람들이 지적을 하니까 트럼프가 입을 다물면서, 어, 시위대하고 경찰들 간에, 어, 서로 간에 그 원만하게, 에, 그 폭력 시위에서 일반적인 시위로 전환이 되는 그 약탈하는 이런 부분들은 소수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뭐 그렇게 어, 심각하게 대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나와 있던 이런 악재들이 전부 다 대부분 해소가 되면서 어, 유동성으로 인해서 그동안 많이 풀었던 돈의 힘으로 해서 증시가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장은 어, 위쪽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 그, 어, 제가 매매했던 부분은 오늘 그 별로 이야기 안 하고 싶습니다. 너무 시-, <laughs> 못해가지고, 어, 너무 못한 거기 때문에 일단은 그, 어, 제가 금요일날 장 끝나고 시간의 거리에서 어, 인버스 종목을 육백만 원 정도 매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일단 꼬였습니다. 그래서 인버스 육백만 원 가졌던 이 부분이 오늘 한 십몇만 원 정도 손실이 나면서 출발했고요. 그 다음 이제 아침에 와이비엠넷하고 더임시큐리티 이런 종목을 이제 매수를 했었습니다. 근데 완전히 꼬였어요. 그 와이비엠넷을 매수한 거는 어, 학생들이 개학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들어갔는데, 음, 계속 눌러버렸죠. 그리고 나서 그 뉴스에 어, 서울 쪽하고 합쳐서 한 육백 개 정도의 학교가 개학을 못했, 어, 등교를 못했다 이 뉴스 나오고 나서 끌어올렸는데요. 어, 이건 호재성 뉴스는 아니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 뉴스를 해석을 조금 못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그 전체적으로 계약을 못, 저, 등교를 못한 게 아니고 등교 못한 학교가 육백 몇 개가 되는데 전체 학교 숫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 어, 등교 못한 학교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 이렇게 그 제가 이렇게 따져보니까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로 해서 온라인 교육 관련주가 올라간다는 건 좀 아니지 않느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일단 그 뉴스에 사람들이 반응을 해서 올라가 버리니까, 어, 그 얼떨결에 욱 따라와 가지고 위로 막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 메가엠디도 위쪽으로 쫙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고, 오늘 그 메가엠디보다 더 강했던 게, 어, 메가스터디가 오늘 워낙 강하게 올라갔네요. 이 종목이. 그러니까 평소에 계속 그 메가엠디하고 와이비엠넷만 계속 끌어올리다가 오늘은 작정하고 또 메가스터디를 확 끌어올리면서 얘가 올라가니까 다른 종목들이 따라 올라가는, 어, 그런 현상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어, 정부에서 계속 계약 그 등교를 밀어붙이는 것 같고요. 어, 그 약간의 어떤 혼선이 생기더라도 방역 당국에서 충분히 학생들이 코로나 걸리더라도 어, 물론 이제 검사하고 하려면 좀 불편함이 있고 부모들 입장에서 학생들 검사하는 이런 게 좀 안타깝고 하긴 하지만, 어, 그렇더라도 정상화를 시킨다는 이런 관점으로 정부에서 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등교는 계속 할 것 같아요. 특별하게 심한 상황이 아니라면. 그리고 확진자 숫자도 지금 뭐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 상황으로 진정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연유로 했을 때 어, 온라인 교육 이런 쪽은 조금은 아니지 않느냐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강한 모습을 보였다. 어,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손절했었고요. 그 다음 그 오늘 테마도 중에 그 중국 관련한 희토류 관련한 종목들은 대다수 급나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일봉으로 보시면요. 어, 그동안 대장, 대장격으로 움직이던 티플렉스 많이 빠졌고요. 그 다음 어, 유니온 머티리얼하고 유니온, 어, 금요일날 강했던 한국내화, 포스코엠텍 이런 쪽으로 해서 종목들이 대다수 밀렸고요. 그 다음 미중 간의 전쟁 위협 이런 걸로 해서 빅텍도 많이 올랐었는데 어, 밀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그 식료품 쪽에 샘표라든가 뭐 현대사료 이런 종목들도 어 좀 꺾이는, 그래서 미국과 중국 간의 당장의 어떤 갈등 이런 것은 어 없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바이오 관련주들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지수가 오늘 강하게 밀고 올라가는 이 흐름이 어 최대한 짧게 하겠습니다. 잘하지도 못해놓고 지금 해석한다는 자체가 조금 부끄러웠어. 어. 그렇다고 해서 아무 말 안 할 수도 <laughs> 없어서 그냥 하긴 하는데요. 오늘 바이오 관련주 중에 그 셀트리온 제약, 이게 또 치료제 관련한 무슨 뉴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강하게 올라갔고요. 뭐 레고캠 바이오 이런 쪽에 어, 굵직굵직한 종목들이 어, 셀트리온 제약 같은 이런 십만 원짜리 이런 종목들이 강하게 치고 올라가니까 어, 코스닥 지수가 아주 강하게 밀어 올린 것이 아닌가, 어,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런 테마 쪽 종목보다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많이 들어오는 이런 종목 쪽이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반도체 관련주 이런 종목들, 어, 에프에스티 이런 종목 지금 그 강하게 치고 올라가죠. 외국인 쪽이 들어오면 반도체라든가 이런 우량주 쪽으로 해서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개인들이 많이 매수 들어올 때는 이제 테마주 쪽으로 해서 <laughs> 어, 뭐 풍력 어쩌고 뭐 이런 쪽으로 들어가는데, 어, 이게 지금 그 개인들이 팔고 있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 좀 우량한 종목들이 움직이는 것이 아닌가, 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조선 쪽에 대우조선해양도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덩치 큰 종목들이 쭉쭉 올라가니까 지수가 가볍게 올라간 것 같고요. 어, 지수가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데 손실 보기 때문에 훨씬 더 가슴 아픈 <laughs> 일이죠. 어, 근데 이건 또 그 끝나고 나서 충분히 반성을 하고 에, 마음을 진정시키고 어, 새로운 마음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그 손실 보고 나서 이, 에, 마음을 다시 다스리는 게 상당히 좀 힘들죠. 근데 어, 이런 과정을 자꾸 겪어봐야 어, 성장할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에 제가 했던 거는 뭐 크게 실수했던 이런 건 없었는데요. 어, 처음 출발해서 인버스 가지고 있던 거 손실 나면서 여기서 손실을 많이 하기 위해서 어, 거의 들어갔다 나왔다를 그 풀배팅으로 했었습니다. 이거 제가 손실 볼 때 항상 하는 버릇인데요. 어, 풀배팅 혹은 이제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이런 마음으로 해서 미수 풀배팅으로도 한번 해보고요. 오늘은 단타를 원 없이 단타를 한번 해보자 해서 어, 막 들어갔습니다. 근데 들어갈 때마다 계속 조금씩 빠져서 손실, 손절을 했고, 그나마 그, 저, 약간의 수익 봤던 게, 어, 이 옴니시스템 이 부분, 어, 미수 풀배팅으로 들어가서 그 이것도 뭐 얼마 먹지도 못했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매매는 대체로, 어, 상당히 허접했기 때문에 설명 별로 <laughs> 드리고 싶지가 않고, 어, 그 다음 그 정부에서 밀고 있는, 에, 이 부분이 이제 그 스마트그리드 쪽이 조금 강한 느낌을 보였습니다. 누리텔레콤이 지금 대장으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칠월 일일 날인가 칠월 초에 발표하겠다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원래 오늘쯤 나올 줄 알았는데, 어, 칠월 일일쯤 정부의 구체적인, 어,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대충 내용들이 보니까 어, 에너지 절감 차원에 대한 이야기들, 그린 뉴딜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풍력 관련주인 뭐 동국 에스엔씨, 유니슨 뭐 이런 쪽 풍력 관련주들, 그 다음 이제 풍력 관련주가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 그동안 그 동국 에스엔씨가 제가 봤을 때 가장 대장격이라고 봤는데요. 어, 워낙 그 여기서부터 강하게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잠시 쉬어가는 그런 의미, 유니선도 지금 천 원 하다가 이천 원 왔으니까 두 배나 올랐죠. 그래서 풍력 관련주들이 워낙 그 많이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어, 오늘은 요게 조금 쉬면서, 어, 그 다른 에너지 쪽으로, 어, 태양광 쪽 이쪽 편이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나왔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봤던, 어, 스마트그리드 이게 이제 에너지 절감하고 조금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기 검침을 자동화 시킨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누수되는 그런 부분들을 줄이는, 어, 이런 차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의 종목들이 좀 움직였는데 제가 봤을 때 누리텔레콤하고 그 옴니시스템 두 종목을 봤었거든요. 어, 이것도 그 진작에 그 여기서 횡보하고 있을 때 진작에 잡았으면 되는데, 어, 이때는 제가 뭘 하고 있었냐면 엉뚱하게 이 드림 시큐리티 여기 들어가 가지고 이쪽하고 한국정보인증하고 이런 쪽으로 들어갔었는데요. 어, 이 뭐 양자 컴퓨터 이쪽으로 갈 줄 알고 생각했었는데 이쪽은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방향도 영 잘못 잡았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그 스마트그리드 쪽 이쪽이나, 어, 그렇게 잡았었어야 되는데, 어, 그래서 뒤늦게 이제 올라가는 거 보고 그 옴니시스템을 잡았고요. 어, 단타로 들어갔다가 미수 풀배팅 쳤다가 다 정리하고, 어, 이백오십만 원만 남겨놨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오백오 원에 여기서 잡아가지고 음, 지금 여기서 대부분 이익 실현하면서 손실을 조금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어, 이백오십만 원 남겨놨고요. 그 다음 그 마지막에 또 그 동시호가 때 누리텔레콤이 더 강하게 대장으로 올라간다는 걸 이제 느꼈어요. 이게 옴니 시스템보다 좀 더 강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대장을 잡아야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이제 마지막 그 동시호가에 <laughs> 얘를 주문을 넣었는데, 아, 이것도 또 조금 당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쯤에서 살려고 주문 넣었는데 동시호가에서 계속 그 매수세가 더 많이 들어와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이쪽이 얘가 좋아 보인다 싶어서 매수세가 더 들어오니까 그 마감 호가가 계속 올라갔었어요, 위로. 그래서 이때 포기를 했어야 되는데, 아, 순간적으로 올라가니까 그 매수 잔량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주문을 딱 넣는데, 어, 체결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잔량이 확 바뀌어 버렸어요. 매수 잔량이 높았었는데, 어, 매도 잔량이 더 많아지는. 그래서 아마 이것도 그, 그 약간 물리지 않았을까. 뭐 심하게는 아니지만 지금 보시면 시간의 단일가에서 어, 약간 하락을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칠천육백 원대 정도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마지막에 튕겨 올라가 버리는 바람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좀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아, 요것도 조금 비싸게 샀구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건, 어, 지금 현재 테마 쪽에서 대장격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는 감수하고 가자 이런 마음으로, 어, 일단 오백만 원 정도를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보니까 대장이 밀리니까 얘는 더 밀리죠, 옴니시스템은. 그래서 그 오버하려고 잡았는데 잡고 보니까 이것도 썩 잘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매매도 안 좋았고 마지막에 어, 종가 배팅도 안 좋았고, 그래서 이것저것 모두가 다 엉망이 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상황 봐서, 어, 이게 조금 비중을, 에, 그 한 이백만 원만 남기고 삼백만 원 정도는 비중을 줄이는 쪽으로 그렇게, 어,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욕심 부리다가 계속 지금 오늘 손실이 많이 났고, 어, 이, 이 부분은 그 반성해야 될 부분이고, 어, 안 그래도 집사람이 옆에서 그 이익, 이익 났다고 자랑할 때 알아봤다 뭐 이런 <laughs> 상당한 비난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반성을 하고, 어, 정신 차려서 내일부터 다시 손실 보지 않는 매매, 어, 원래 하는 스타일대로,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그 중반쯤 가면서 이제 생각이 그렇게 돼버렸어요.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어, 그리고 시장이 불안해서 종목을 갖고 싶지 않은데 자꾸 올라가니까 아니, 단타나 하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어차피 단타할 거 미수 풀배팅 뭐 이런 식으로, 어, 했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단타로 들어가는 이 타이밍은, 어, 제가 저한테는 조금, 음, 제 실력이 좀 부족하지 않느냐 이런 걸 많이 느끼면서, 어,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되겠다, 아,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지금 마무리를 하고요. 어, 잔고가 아, 천만 원 겨우 넘겨놨는데 또 내려가 버렸죠. 구백칠십사만 원이고요. 음, 구백칠십사만 원에서 어, 이제는 잔고를 그 월별 수익도 계속 누계를 내기 위해서 어, 약간의 그 잔고 현황을 수정을 했습니다. 어, 오월달 수익금 이건 그대로 어, 가지고 어, 남겨두고요. 유월달 수익금을 오늘 오십구만 원 마이너스 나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로 어, 봤을 때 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유월달도 계속 집계를 내서 오월 수익금 얼마, 유월 수익금 얼마 이런 식으로 어, 월별로 계속 누계를 시키는 어, 그런 방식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그 손실 보지 않는 매매를 하고 나서 가장 큰 손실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충분히 그 반성을 하고 어, 그리고 그 음악 들으면서 탁 털고 어, 내일은 새로운 마음으로 어, 시장을 상승적으로 바라보면서 어, 그 이백만 원씩 짧게 짧게 매매하는 그런 방식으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했던 부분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오늘 별로 잘한 게 없어서 음, 방송하면서도 조금 부끄러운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거듭 어, 잘 하지도 못하고 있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laughs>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요. 어, 저는 내일 장 마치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